자, 그러면은 거리에서 삼 번, 자, 홀맵지 티잉구역 동판, 그리고 스마트 스코어 태블릿 피씨에서 나와 있는 이 거리의 차이점에 대해서 설명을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요 세 개의 공통점은 뭐냐? 어, 일단은 실거리로, 실거리로 다 나와 있는 거리입니다. 실거리로 다 나, 표현된 거리라고 보시면 돼요. 자, 홀맵지, 티잉구역, 동판, 스마트 스코어 태블릿 피씨에 나타난 거리 어떤 차이가 있느냐? 일단은 홀맵지랑 티잉구역, 동판은 거의 의미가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자, 이 티잉구역 동판이 뭐냐? 자, 티잉구역에 약간 이걸 좀 크게 그려보겠습니다. 그럼 티 마크가 이렇게 있겠죠, 그죠? 그러면 요 옆에 자세히 보시면은 요 언덕이나 여기에 동판이 이렇게 돼서 총거리, 뭐 파포, 총거리, 그리고 뭐 핸디캡 이런 게 적혀있는 동판이 있을 거예요. 이거는 몇 번째로 어려운 홀이다, 뭐 이런 식으로. 아니면 뭐 어떤 골프장은 어, 블루티 쪽에 이렇게 입간판으로 해서 전체 코스가 생긴 모양이나 이런 게 그려져 있고, 여기에 이제 거리들이 쫙 적혀 있고. 아무튼 이 홀을 설명하는 것들이 각 홀마다 입구 쪽에 있어요. 티잉구역 근처에. 근데 여기에 나타나는 거리, 거리는 뭐냐? 홀맵지도 마찬가지, 티잉구역 동판도 마찬가지. 자, 여기서 나, 나, 나와 있는 거리는 공략거리입니다. 공략거리. 자, 이런 dogleg으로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이 홀은 평지고 파포홀 삼백육십 미터라고 한번 쳐볼게요. 자, 그러면은, 어, 여기 평지에서 이백 미터 드라이버를 치는 사람이 화이트 티에 쳤어. 그러면 가운데 공략을 했을 때, 가운데 공략을 했을 때 삼백육십 미터란 소리예요. 이 말이 뭐냐? 여기서 드라이버를 가운데 공략해서 여기서 이백 미터가 돼요. 그러면 남은 거리가 백육십 미터가 되는, 자, 이 두 개를 더한 값이 삼백육십이란 소리예요. 이백 미터 더하기 백육십에서 삼백육십. 자, 이 값이 홀맵지랑 티잉구역 동판에 총거리가 표시되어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나머지 스마트 스코어의 태블릿 피씨, 스코어의 태블릿 피씨에 나와 있는 거. 자, 태블릿 피씨 요렇게 생겼죠, 그죠? 그래서 요 위에, 왼쪽 위에 보면은 여기에 총거리가 나와 있어요. 이 총거리는 어, 요 그린에 깃대에 보면 지피에스가 달려 있거든요. 그 지피에스를 딱 잡아서 여기서 지금 현재 위치에서부터 그린에 있는 요까지의 직선거리를 나, 나타내는 거예요. 요 거리는. 그러니까는 분명히 나는 교육받을 때 이 홀은 삼백육십 미터짜리 파포홀로 교육을 받았는데 스마트 스코어에 나와 있는 요 거리는 삼백 미터로 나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혼돈이 오는 거죠, 또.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좀 디테일하고 알기, 알고 있으면은 일단 적어도 혼돈은 안 오겠죠, 그죠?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가 최단 거리가 삼백 미터라는 소리입니다. 근데 이 거리가 의미가 있을까요?
자, 예를 들어 요렇게 dogleg으로 돼 있고 여기가 산이라고 쳐볼게요. 여기는 장타 선수들이 와야지 넘길 수 있는 거리예요. 캐리로 이백팔십 미터를 때려야지 이쪽 방향으로 칠 수가 있는데 아마추어 골퍼가 누가 이거를 산을 넘겨치겠어요? 그러면 정해져 있잖아요, 답은. 이쪽으로 가 공략을 하고 여기서 이쪽으로 공략하는 홀이란 소리예요. 그래서 홀맵지나 티잉구역 동판에 나와 있는 이 거리가 공략 거리가 맞는 거리라는 거죠. 테블릿 피씨에 나와 있는 이 최단거리, 여기서부터 그린까지 그냥 이렇게 무시하고 최단거리 이 삼백 미터는 의미가 없는 거리라는 소리입니다. 자, 이해되셨죠? 자, 요 세 개에 나와 있는 거리는 다 실거리다. 다 실거리인데 여기서 내리막 오르막은 따로 감안돼야 되는 거리입니다. 그러니까 총거리도 내리막 오르막을 다 감안해서 불러주는 게 맞다. 그래야지 거, 거리 계산할 때 오차가 없다. 어, 헷갈리지도 않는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되고, 자, 테블릿 피씨에 나와 있는 거는 실거리이면서 그냥 다이렉트 거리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테블릿 피씨에 나와 있는 거리랑 홀맵지나 티잉구역 동판에 나와 있는 거랑 똑같은 거의 값이 비슷하다라고 보면은 이렇게 dogleg 홀이 아닌 그냥 일직선으로 뻗어 있는 이런 스트레이트 홀은 거의, 거의 맞을 거예요, 거리가. 하지만 이런 dogleg 홀에서는 차이가 나는 이유는 어, 스마트 스코어는 일직선의 거리를 나타내는 거고, 어, 홀맵지랑 티잉구역 동판은 공략 거리를 나타내는 거다. 그래서 이쪽으로 공략한다고 가정했을 때 이백 미터를 쳐놓고 백육십 미터를 쳐야지 삼백육십 미터로 공략을 하는 홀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더 이상 요런 거 가지고 헷갈려가지고 거리 계산 못하고 하시면 안 됩니다.